안녕하세요, 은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실내 자전거 사이클을 같이 타보도록 할게요. 앉았을 때 안장 높이 잘 조절해 주시고요. 페달 한번 굴려보시고 숙였다 일어났다 하면서 거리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같이 달려봅시다. 먼저 천천히 페달을 밟아보겠습니다. 슝슝 굴려주다가 탭이 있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위에 두시고 연결해주시면 어플 보면서 같이 탈 수 있고요. 혹은 영상 보면서 탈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세팅해주시면 되고, 계속 타면서 목을 아래로 숙였다가 뒤로 젖혔다가 주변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계속 유산소로 사이클 이어나가 볼게요. 고개를 아래로 내릴 때는 뒤쪽 근육 늘려주시고 위로 올라갈 때는 앞쪽 늘어나는 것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탭 한번 만져주고 계속 타겠습니다. 절대 발은 멈추지 않을게요. 계속 굴려주시고, 우선 아직 초반이니까 호흡은 아직 많이 거칠지 않잖아요. 후 내쉬면서 이번에는 흉곽도 한번 내리고 올리고, 흉추가 대부분 말려 있으니까 이렇게 뒤로 젖히는 동작 가볍게 같이 넣어주시면 좋아요. 앞쪽으로 접을 때는 복부가 접히면서 수축되는 포인트를 느껴주시면 좋습니다. 위쪽 상복부를 잡으면서 후 내쉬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가볼게요. 숙일 때 복부 접히는 거 느껴주시면서 후 내쉬고 다시 목을 바로 세웁니다. 이 복부 근육은 이렇게 이완수축이 반복되는 동작이고요. 저처럼 round shoulder 있으신 분들은 이제 말린 흉곽을 펴내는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간단한 동작이에요. 이번에는 앞쪽으로 손을 옮겨주신 상태에서 아래로 구부렸다가 펴볼게요. 이때 내려갈 때는 삼두, 팔의 뒤쪽이 늘어나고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펼 때에는 그 삼두, 팔 뒤가 수축되는 걸 느껴주시면 좋아요. 팔 뒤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저는 지금 안장을 제일 안쪽에 있는 좁은 부분을 잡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푸시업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밀어낼 때 후 내쉬어주시고 목이 과도하게 먼저 앞으로 이렇게 내려오지 않게 목 정렬도 한 번씩 잡아주시고요. 중요한 건 발 계속 움직이셔야 됩니다. 유산소 계속하면서 가볍게 근력 추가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는 옆에 있는 손잡이 잡고요.
상체도 맞춰서 살짝 더 숙인 상태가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곧게 펴고 계속 페달을 빠르게 밟아볼게요. 이런 동작 하실 때 허리 너무 굽지 않게 해주셔야 되고 손목 자체의 체중 부하가 너무 실리면 손목이 아플 수 있으니까 엉덩이랑 발에도 힘을 어느 정도 분배해서 이어가셔야 돼요. 잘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상체 세워서 박수 두 번 치고 다시 내려올게요. 살짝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쭉 밀어내듯이 상체를 더 크게 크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느려지지 않게 속도 계속 어느 정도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 앞쪽 기계판에 속도가 계속 같이 나오니까 너무 느려지지 않도록 계속 신경 써서 체크해주세요. 박수는 가볍게 짝 치면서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돼요. 자, 이번에는 앞쪽으로 둥글게 말아서 보내고 위로도 쭉 늘려주시고 옆으로도 길게 늘려주고 다시 돌아올게요. 앞으로 보낼 때는 견갑이 앞쪽으로, 위로 올릴 때는 쭉 위로, 옆으로 할 때에는 팔, 손 최대한 멀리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크게 크게 몸을 굴리듯이 움직이면서 가볍게 풀어보겠습니다. 이때에도 마찬가지로 발 너무 느려지지 않게 계속 속도 체크해 주시고요. 호흡 내쉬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조금씩 열이 올라오실 거예요. 계속 느려지지 않게 하면서 최대한 손을 몸통 중간 부분에서 멀리 멀리 보내는 느낌으로 크게 잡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깊이 숙여볼게요. 그리고 빠르게 밟아볼게요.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딱 10초만 탈 거예요. 금방 끝나니까 엄청나게 빠르게 밟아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팔꿈치부터 손 계속 기댄 상태에서 더 빠르게 탈 수 있습니다. 더 빨리 굴려볼게요. 빨리 빨리 더 빨리. 다시 속도 늦춰주시고 이번에는 무게도 조절해보겠습니다. 플러스된 부분으로 최대한 많이 돌려서 페달을 무겁게 만들어주시고 빠르게 밟아볼게요. 지금 많이 무거워진 상태라서 빠르게 밟으려고 해도 잘 안 밟힐 거예요. 모래 쌓인 해변가를 자전거를 타고 간다라는 느낌으로 무겁게 해서 밟아보겠습니다. 목 너무 떨어지지 않게 턱 살짝 당겨주시고요. 이제 빠르게 타고 나서 이렇게 무겁게 밟아보시면 엄청나게 허벅지가 불타는 느낌이 들고 땀이 확 나실 거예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칼로리가 더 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마이너스 쪽으로 돌려서 페달을 좀 더 가볍게 만들어주는데 이때 플러스로 돌린 것보다는 조금 덜 돌려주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 이렇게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페달을 최대한 빠르게 밟아볼게요. 손잡이 위치도 한번 바꿔주시고 이제 좌우로 이렇게 페달을 밟을 때마다 어느 정도 체중이 약간 움직일 수는 있는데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위쪽으로 손을 같은 선상에 두면서 내쉬어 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같은 라인에 손이 있어야 되고요. 반대쪽 등 근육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페달 계속 밟아주시고, 반대쪽으로도 손 넘겨주시고요. 뒤쪽 근육 쭉 늘어나는 거 느껴주시고 쓰러지지 않도록 단단히 몸을 잘 고정해 볼게요. 엉덩이 너무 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이번에는 팔을 X자로 둬보겠습니다. X자로 둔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페달 계속 밟아볼게요. 이렇게 다양하게 동작을 계속 바꾸면 지루하지 않고 금방 끝나니까요. 조금 더 타보겠습니다. 다시 반대쪽으로 손 교차해주시고 이때 가슴을 잘 든 상태에서 교차를 해보시면은 겨드랑이 안쪽에 힘이 쫙 들어올 겁니다. 턱은 항상 앞으로 너무 빠져있지 않게 목정렬 잡아주시고 계속 타볼게요. 허리 아래쪽도 너무 굽은 형태가 나오지 않도록 지금은 조금 세운 형태로 타고 있으니까 아까 숙일 때와 다르게, 그리고 안쪽 바깥으로 손을 이동해 볼게요. 안쪽으로 짚었다가 바깥쪽으로 뺐다가 움직여서 발은 계속 빠르게 밟아주셔야 됩니다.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이 손을 자꾸 써주시면 훨씬 칼로리 소모에 좋고요. 계속 집중하게 되어서 더 태울 수 있고요. 교차로 손을 바꿔가면서 한 번씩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손에 계속 자극을 주면 칼로리를 태우는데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집중력도 올라가고요. 빠르게 타볼게요. 빠르게 탈 때는 살짝 굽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살짝 굽혀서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밟아주시고 최대한 빨리. 네, 이렇게 빠르게 10초 안으로 빠르게 타고 다시 조금 천천히 가다가 목을 좌우로도 한 번씩 풀어주시고요. 천천히 돌려볼게요. 쭉 돌려주시고 이때 소리가 너무 크게 나면 무리해서 많이 돌릴 필요는 없어요. 천천히 뻐근한 부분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타면서 몸을 풀어주겠습니다. 다시 페달 집중해서 밟아주시고 이제 땀이 좀 나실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물 한 잔씩 한 두 모금 정도 추천드려요. 가볍게 드시고 다시 탈 거고요. 이 물을 드실 때도 흘리지 않는 선에서는 페달을 좀 밟아주시고요. 이제 물통을 이용해 볼게요. 위아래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상체 잘 세워주시고 위쪽으로 올렸다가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덤벨 두셨다가 덤벨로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덤벨 한 개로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최대한 정수리까지 한번 쭉 올려볼게요. 이번에는 앞으로 쭉 뽑고 다시 가슴 쪽으로 당겨올게요. 마찬가지로 허리 너무 들썩이지 않게 상체 세워주시고요. 쭉 가슴 겨드랑이 쪽 부분 쭉 짜낸다는 느낌으로 무게를 앞쪽으로 밀고 몸통으로 당기고 이번에는 다른 동작으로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쪽 손으로 잡아주시고 그대로 당길 거예요. 원암 덤벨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얘는 날개뼈를 최대한 뒤로 젖혀내면서 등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물통이 몸쪽으로 가까워질 때 호흡 내쉬고요. 페달 늦어지지 않게 계속 신경 써서 밟아주시고 반대쪽 손은 꼿꼿하게 잘 지지해주세요. 내쉬면서 계속 날개뼈 움직여줄게요. 반대쪽도 가겠습니다. 이 뒤로 당겨올 때에는 팔꿈치가 몸통을 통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계속 목정렬 맞춰주셔야 됩니다. 귀랑 어깨 거리를 멀리 유지하는 느낌으로 위쪽 상부 승모 솟지 않게 해주시고요. 살짝 상체 각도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물통 또는 덤벨을 다시 걸어두겠습니다. 자, 다시 빠르게 탈게요. 걸어뒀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타겠습니다. 빨리 더 빨리 탈게요. 자, 빠르게 타는 것은 몇 초 길게 유지 안 되니까 탈 때 최대한 빠르게 타겠습니다. 다시 보통 빠르게 돌아가서 안쪽으로 손 옮겨주시고 다시 숙였다가 폈다가 할게요. 숙였다가 폈다가 하면서 모데라토로 타주세요. 내려갔다가 밀었다가 내려갔다가 밀었다가 팔 뒤 자극 잡아주시고 자, 다시 조절합니다. 더 무겁게 페달 바꿔줄게요. 최대한 무겁게 돌리고 특히 페달이 무거워지면 허벅지에 더 자극이 오는 느낌이 들면서 더 힘이 들거든요. 네, 그걸 좀 이겨내야 됩니다. 다시 조금 가볍게 바꿔주시고 이제 가볍게 바꾸는 시점에서는 조금 더 빠르기를 추가해 보시면 좋아요. 이번에는 상체 세운 상태로 뒤쪽으로 팔꿈치 치고 돌아오고 치고 돌아오고 가슴 열어내는 동작을 이렇게 추가해주세요. 자, 이번엔 앞뒤로 박수 가볍게 넣어보겠습니다. 앞쪽으로 뒤쪽으로 앞쪽으로 뒤쪽으로. 계속 굽여 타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번씩 세워서 이 젖히는 동작으로 좀 몸을 풀어주세요.
박수 크게 크게 혼자 계시면 좀 크게 쳐보셔도 좋아요. 계속 페달 잊지 말고 밟아주시고 지금 벌써 10분 이상 탔거든요. 조금만 더 타볼게요. 계속 빠르게 페달 밟아주시고 허리 아래 혹시 너무 굽어있지 않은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음악 듣고 계시면 한 번씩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시고 반대쪽도 흔들흔들 즐겁게 즐겁게. 지금 10분 이상 탔기 때문에 땀이 많이 날 텐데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등을 웅크렸다가 훅 내쉬면서 지금 웅크린 자세에서의 포인트는 등 쪽은 늘어나고 복부는 쭉 말려야 돼요. 지금은 견갑을 모은 자세입니다. 날개뼈를 최대한 뒤로 모아서 이때 팔꿈치 자체는 너무 굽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캣카우 동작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 견갑 모으고 멀리 밀어내고 모으고 밀어내고. 대부분 round shoulder인 분들은 이렇게 견갑 움직임을 좀 연습해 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준 다음에 다시 곧게 펴서 페달 쭉 밟아주시고 자, 점점 빠르게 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밟아볼게요. 약간 국가대표 빙의된 느낌으로 빠르게 밟아주세요. 다시 천천히, 다시 조금씩 더 빠르게 탈게요. 너무 힘들다고 손 쪽에 너무 실어주시면 손목 아플 수 있으니까 발 엉덩이 쪽에 체중 같이 꼭 잡아주시고 잠깐 천천히 슬로우로 타면서 다시 무겁게 한번 잡아볼게요. 최대한 무겁게 돌려주시고 지금 제일 무겁게 했거든요, 거의. 잘 안 굴러가죠? 하지만 굴려보겠습니다. 최대한 쭉쭉 하체 힘 다 써서 꾹꾹 밟아줄게요. 난 근력 운동 웨이트 할 때로 치면은 고중량 할 때 느낌이랄까? 약간 터질 것 같은 느낌 나면서 혈액이 펌핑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허벅지가 막 두꺼워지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꾹꾹 밟아주시고 다시 가볍게 돌릴게요. 5분 정도 더 타면 될 것 같아요. 빠르게 탈게요. 빠르게 빠르게. 다시 천천히, 다시 빠르게. 더 빨리, 더 빨리. 다시 조금 천천히. 자, 다시 빠르게 탈게요. 다시 천천히. 다시 빠르게. 다시 천천히. 다시 빠르게. 자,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반복하면서 지금 인터벌 한 겁니다.
다시 조금 더 빠르게 해주시고 이번에 위쪽으로 손을 옮겨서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위치 한 번씩 바꿔주시면 좋아요. 손목 부담도 덜 하거든요. 계속 어느 정도 빠르게 유지해주시고 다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수건 있으신 분들은 땀 한 번씩 지금 닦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땀이 엄청 납니다. 다시 천천히 타줬다가 이번에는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자, 거꾸로 타보겠습니다. 혹시 거꾸로 타기 조금 어려운 제품이라면 거꾸로 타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기본으로 탈 거예요. 그런 분들은 쭉 뒤쪽으로 하면서 해주시고 누워서 하는 하늘 자전거 있죠. 그것도 거꾸로 한번 해보시면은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추천드릴게요. 자, 빠르게 타볼게요. 이번에는 거꾸로 밟으면서 빠르게. 자, 목 너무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손 위치 한번 바꿔주시고 거꾸로 타면서 숙였다가 펴볼게요. 숙였다가 폈다가 숙였다가 폈다가 팔의 힘 최대한 유지해주시고 목 너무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엉덩이 최대한 눌러 유지. 자, 다시 정방향으로 쭉 타볼게요. 거의 다 마무리됐어요. 호흡 내쉬면서 해주시고 손 살짝 옮겨주시고 너무 잘하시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제 마무리 쿨 다운 정도 가볼 거예요. 3분 정도 더 타볼게요. 쭉쭉쭉 계속 잊지 않고 빠르게 밟아보겠습니다. 더 빨리 더 빨리 밟아볼게요. 이제 진짜 마무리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타보겠습니다. 빠르게 타보시고 눈이 따가운데 최대한 빠르게. 다시 더 무겁게 돌려서 이번에는 무거운 페달로 뒤로 거꾸로 타볼게요. 역방향으로. 역방향 어려운 분들은 정방향으로. 계속 호흡 최대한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해보세요. 쭉쭉쭉 거꾸로 타주시고 목 한번 잡아두시고 목 위아래로 한 번씩 젖히고 좌우로 젖히고 목 가볍게 풀어주면서 이제 찐 마무리 가보겠습니다. 다시 조금 더 가볍게 한 상태로 정주행. 이제 정주행 마무리입니다. 빠르게 밟아보겠습니다. 소리도 한번 지르고 땀 한번 가볍게 닦아주고요. 옆으로 크게 와이퍼처럼 팔 크게 한 번씩 움직여 볼게요. 네, 앞쪽으로 숙여서 목뒤 풀어주시고 숙일 때 특히 복부 조이는 것도 한번 잡아보세요. 복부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계속 페달은 빠르게 최대한 밟아주시고 후 숙일 때 내쉴게요.
네, 이렇게 목표였던 15분 훌쩍 넘겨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좀 부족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탄 제품은 이 제품이고요. 안장 거리도 조절할 수 있고 높이도 조절할 수 있고 페달 약간 지압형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양말 신고 타면 좋더라고요. 지압되는 느낌? 그리고 물 놓는 데 있고 간단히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이제 기기판에 다양하게 나와요. 시간, 속도, 거리, 심박수, 칼로리 다 나오고 이쪽 패드 두는 곳에 핸드폰이나 탭 다 두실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도 이렇게 딱 들어올 수 있어서 인테리어 상으로도 크게 해치지 않는 색이더라고요. 15분 좀 넘게 했는데도 땀이 엄청나요, 엄청나요. 오난입니다. 짱짱!